오늘은 익산 남부시장에 있습니다. 아무 가게나 들어가서 알바 가능한지 여부 물어보고 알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게에 들어갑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알바맨 박종열입니다. 혹시 알바 필요 없으세요? 오늘 뭐 거들어 드릴 일 없으세요? 두 번째 가게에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종열입니다. 혹시 제가 뭐 도와드릴 일 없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박종열입니다. 혹시 제가 여기 뭐 도와드릴 일 없으십니까? 예.
아이고, 자, 자, 물어보겠네.
아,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종열입니다. 제가 뭐 도와드릴 일 없으실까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박종열입니다. 박종열입니다. 아, 박종열입니다. 아, 식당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박종열입니다.
어, 누구라고?
네.
어, 오래간만이네.
아, 제가 뭐 도와드릴 일 없으실까요? 알바 입장. 오늘은 익산 남부시장에 위치한 윤가네 삼겹살 뼈다귀탕에서 알바를 시작합니다. 윤가네 삼겹살 뼈다귀탕 대표 메뉴입니다. 뼈다귀탕, 동태탕, 삼겹살, 오리 로스 등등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찬 나갑니다. 자, 김치찌개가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오이, 가지, 김치, 깍두기 반찬이 아주 깔끔합니다. 탕 네 그릇 나갑니다. 동태탕 전골 나갑니다. 자, 맛있는 뼈다귀탕 나갑니다. 자, 초장도 계속 나갑니다. 자, 김치찌개 아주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드시러 오세요. 테이블도 열심히 치우고 있습니다. 중간에 삼겹살 뼈다귀탕 매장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각종 모임을 할 수 있는 대형 룸도 준비되어 있고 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남부시장에 대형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걱정 없습니다. 편안히 오세요. 윤가네 대표님과 한컷! 점심 장사를 끝으로 알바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기분 좋게 맞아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신 윤가네 삼겹살 뼈다귀탕 대표님 대박나세요.